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어, 요즘에 날씨 엄청 좋은데 가을 잘 만끽하고 계신가요, 수박씨들? 일 년 중에 옷도 제일 예쁘고 날씨도 제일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가을. 술도 맛있고. 오늘은 입소문이 아주 자자한 가을 코트, 가을 자켓 맛집에서 일주일 코디 완벽하게 해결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여름에도 저랑 함께했던 브랜드죠? 닐바이피 가을 아우터 특집. 워낙에 W컨셉에서 인기 많은 브랜드라서 가을옷 쇼핑하실 때 한 번쯤 눈여겨보신 수박씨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은 눈으로만 봤을 때 예쁜 아이템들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손이 갈 만한 누구나 입기 좋은 아우터들 있죠. 그만큼 쉬우면서 예쁜 이벤트 선물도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Where you been? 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Just trying to find where to live.
네, 첫 번째 자켓. 이 디자인은 올 봄에 굉장히 닐바이피에서 인기를 많이 얻었던 데님 자켓을 울 자켓으로 핸드메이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한 자켓이고요. 굉장히 단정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팔 떨어지는 라인 같은 거 보시면 살짝 오버하게 곡선지면서 떨어지는 이런 핏, 이런 데에서 살짝 디자인적인 위트를 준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게 feminine한 느낌도 주면서 동시에 좀 귀여운 느낌도 같이 주는 디자인이잖아요. 안에다가 좀 두꺼운 니트 받쳐 입기에도 여유로운 핏이라 너무 좋고요. 요즘에 워낙에 많은 브랜드들에서 새로운 제품들이 쏟아지다 보니까 다들 이제 그 디자인적으로 경쟁을 하느라 그런지 기장도 크롭하고 핏도 막 오버하고 오히려 노멀하고 데일리한 룩들이 귀해져 버린 약간 그런 느낌 저는 받거든요. 그래서 닐바이피 옷들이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딱 그 기본을 지키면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핏 잘하는 맛집 있죠. 가을에 딱 입기 좋은 기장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엉덩이 윗부분까지 살짝 덮어주는 이 지퍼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히고 부자재 하나도 되게 신경 쓴 자켓이고요. 요거 소재 때깔 다른 거는 물론이고 기본 검정 자켓 찾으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고 요거 카멜 컬러도 같이 나왔으니까 컬러는 홈페이지 가서 구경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 코디하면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모자 벗고 깔끔한 가방 이렇게 그냥 코디해주시면 feminine한 느낌으로도 우아한 느낌으로도 연출 가능한 첫 번째 자켓이었습니다. 코디템들은 비슷한 거 있으시면 집에 있는 거 활용하셔도 좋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면 더보기란에 같이 제품 정보 적어둘게요. 첫 번째 룩이었습니다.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I, I know you only in my dreams. You come visit And I make a scene.
두 번째 룩입니다. 이 자켓은 무려 닐바이피에서 지금 삼 차 제작까지 들어간 완전 인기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은근히 무난하면서 컬러감이랑 디자인이 진짜 가을 여자 분위기 나는 자켓 있죠. 핏이 진짜 멋스럽고 견고한 코듀로이 필드 자켓이고요. 기장감은 엉덩이 밑에까지 덮어주는 허리선에서 끊겼으면 조금 더 경쾌한 느낌이 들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기장감이 약간 길게 떨어지니까 훨씬 더 분위기 있고 멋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스웨이드처럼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자켓이고요. 포켓은 가슴의 한쪽 그리고 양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있는 플랩 포켓 형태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 자켓 안에 숨겨진 디테일 지금부터 설명해드릴게요. 이게 팔목을 이렇게 접으면 짙은 브라운 톤의 레더가 이렇게 안쪽에 배색이 되어 있어서 확 스타일리시해지는 핏으로도 이렇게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옷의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스트링이 또 달려있어요. 허리에 라인 잡아서 입는 거. 안쪽에 스트링을 쭉쭉 당겨서 와, 이거 봐요. 한 가지 자켓으로 이렇게 다른 무드를 연출할 수 있다니. 허리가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훨씬 더 feminine하게도 입을 수 있죠. 데님에 캐주얼하게 연출할 때는 스트레이트 핏으로 헐렁헐렁하게 입고 다니다가 이런 스커트 코디 하실 때에는 허리에 라인 잡아서 이렇게 입어보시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켓 하나로 두 개 값 하네요, 진짜. 아, 닐바이피가 이렇게 소소하게 모자나 가방 이런 액세서리류도 너무 잘하시는데 코듀로이 핸드백 요거, 요거 이렇게 같이 들어주니까 코디의 약간 완성 같은 느낌? 두 번째 룩이었습니다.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짠! 올가을에는 일반 트렌치코트 말고 이렇게 레더 트렌치코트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건 진짜 멋스럽다. 에코레더 소재로 제작된 싱글 트렌치코트고요. 진짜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한 아웃핏으로 떨어지는, 허리 스트랩 안 묶고 이렇게 살짝 여유감 있게 툭 떨어지는 핏으로 연출하셔도 멋스럽고 살짝 이렇게 볼륨감 줘서 입으셔도 너무 멋스러운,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에프더블유 시즌 트렌드, 레더 소재 빼놓을 수 없는데요. 요즘에는 다 에코레더 소재로 옷을 제작하는데 이런 스타일들이 잘못 사면은 되게 좀 싼티나는 옷들이 많아요. 근데 닐바이피는 옷 너무 잘하시잖아요. 이런 데서 구매하셔야 돼요. 이런 에코레더 트렌치코트는. 아, 이게 기장이 미디움이랑 롱 두 가지로 주문이 가능하대요. 핏이나 이런 거는 동일하게 프리 사이즈고 기장감은 조절해서 주문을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가을에 시크한 가을 여자 되고 싶다면 이런 룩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아우터였습니다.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트위드 자켓이고요. 너무 길지도 그리고 너무 크롭하지도 않은 딱 정 사이즈죠. 엉덩이 윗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끊기는 진짜 딱 미디움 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말해 뭐해. 트위드 소재도 정말 고급스러운 거 사용하셨고요. 울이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데 만졌을 때 두께감에서 그렇게 막 텁텁하게 두꺼운 느낌은 아니지만 굉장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소재감이에요.
단추 하나도 정말 신경 쓰셨는데 이렇게 싸개 단추로 단추 디자인이 옷에서 그렇게 튀지 않도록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넥라인 디테일이 굉장히 최소화돼서 그냥 딱 가디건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봄이랑 가을 시즌에 우리 결혼식도 많이 가고 행사 많잖아요. 그럴 때 꺼내 입기 정말 좋은 자켓이에요. 저처럼 원피스에 이렇게 구두에다가 신어도 너무 예쁘죠? 아, 블랙 컬러는 단추가 또 금색이에요. 오히려 이거는 같은 블랙 컬러 싸개 단추보다 단추가 이 색깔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민트 컬러는 이 컬러인데요. 이 친구는 이제 물 빠진 그린 컬러, 쑥 라떼 컬러 있죠. 트위드 자켓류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컬러감은 아니라서 훨씬 더 소장 가치도 있고 우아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트위드 자켓까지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다섯 번째 자켓. 제가 가을에 가장 즐겨 입는 디자인의 자켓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미니멀한 실루엣의 핸드메이드 제품이고요. 넥라인 진짜 심플하게 떨어지고 별다른 디테일 같은 거 없는데 핏에서 아방한 느낌 주는 이런 자켓. 이런 게 스커트 코디나 원피스 코디 잘해주시면 굉장히 그 동양적인 느낌도 나면서 분위기 있고 feminine한 무드 내기 되게 좋은 디자인이거든요. 오버핏 코트 있죠? 핏이 조금 아방하니까 그런 오버핏 코트랑 같이 활용해주시면 한겨울까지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디자인. 닐바이피에서 동일한 디자인으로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굉장히 좀 독특했던 게 이 카멜 컬러 있죠? 이 컬러는 울 구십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 나머지 두 가지 컬러도 되게 매력적인데 그 친구들은 캐시미어 대신에 나일론 십 퍼센트가 섞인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런 디자인은 다른 데서도 보셨겠지만 얘가 입었을 때 진짜 소재가 남달라요. 이렇게 살짝 오픈해서 입어도 예뻐요. 아, 이 안쪽에 입은 원피스도 예뻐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이 몸판 부분의 절개 라인이 옛날에 약간 중세시대 영화에 나오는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의 원피스? 이 소매 끝부분 처리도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넓어지면서 떨어지는 소매 디자인이에요. 이런 부분도 그렇고 제가 배꼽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 허리선이 여기서 끊겨서 전체적으로 실루엣이 되게 길어 보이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원피스예요. 이것도 같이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함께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추천 추천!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아 뭐야, 이거 청바지 핏 너무 이쁘네. 아 맞다, 이거 자켓 영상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자켓은 바로 요 야구 잠바인데요. 가을에 많이 입는 아이템 중에 또 하나죠, 야구 잠바. 근데 닐바이피에서 나온 야구 잠바는 약간 달라요. 캐주얼한 무드 쪽으로만 빠지기 쉬운 디자인이잖아요. 이 제품은 은근히 feminine한 무드에도 잘 어울리는 과하지 않은 캐주얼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넥라인 디테일이라든지 이게 소매 부분 마감, 이런 곳에서는 야구 점퍼의 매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어떠한 로고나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아요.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하게 one tone으로 떨어지는 디자인. 그리고 핏도 약간 이렇게 아방하게 feminine한 무드를 곳곳에 이렇게 집어넣으셨더라고요. 그리고 허리선 떨어지는 이 마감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허리선에 주름 잡혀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것들에서 feminine한 무드도 같이 느껴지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데님 코디에도 어울리지만 원피스 코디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는 자켓이라는 거. 느낌 딱 보이시죠? 단단하고 견고한 거. 초겨울까지도 충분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이고요.
이 뒷판에 다이아몬드 퀼팅, 요게 소매까지.
일 온스 퀼팅 작업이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에요. 오, 이렇게 열고 입어도 이쁘네요. 마지막 자켓까지 군더더기 하나 없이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은 자켓들이네요. 진짜 확 튀고 막 여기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이다 이런 것들은 아니지만 디테일이나 소재감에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가을 자켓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좋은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자켓이었습니다. 오, 옆라인 핏도 너무 이쁘네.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네, 지금까지 닐바이피의 가을 아우터 특집 가을 일주일 코디 해결 함께 해봤는데요. 참 쉬우면서 예쁘게 따라할 수 있는 코디들이죠. 아, 오늘 영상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항상 하는 거. 오늘 보여드린 룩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룩 댓글로 남겨주시고 자유롭게 수다 적어주세요. 오늘 룩에서 보여드린 이 모자 이거 보내드릴게요. 이벤트 기간이랑 자세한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요. 아, 닐바이피가 원래 할인이 없는 브랜드인데 최근에 리뉴얼해서 오픈하신 닐바이피 쇼룸에 가시면 시월 이십팔일까지 십오 퍼센트 그리고 그냥 상시로 십 퍼센트를 할인받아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직접 입어보고 할인도 좀 받으시려면 쇼룸 방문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되게 예쁜 제품들 소개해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